(따봉) 74번입니다. 좋은 습관을 잘 만들면 사는 게 편해진다.
스트레스는 무의식적으로 못하고 의식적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생긴다. 아무 생각 없이 하는 행동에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 의식적으로 해야 되는데 그걸 무의식적으로 하라고 그러면 스트레스가 생긴다. 어른은 밥을 먹을 때 젓가락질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다. 반면에 젓가락질에 서툰 아이는 익숙하지 않아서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래서 레스토랑에 가면 아이들을 위해서 포크를 따로 챙겨주는 경우가 많다. 그렇다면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좋은 습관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의식적으로 하려고 노력하면 좋다. 루틴이 될 때까지 이건 의식의 영역이라고 의도적으로 생각한다. 익숙해져서 잊어버릴 때까지 의식적으로 보조해야 된다는 사실을 의식화한다. 예를 들어 다이어트를 할 때 샐러드를 안 먹어본 사람이 샐러드를 먹기가 쉽지 않다. 이때 의식적으로 자기 입맛에 맞는 샐러드 소스를 찾아 나설 수 있다. 야채도 나한테 익숙한 것부터 먹기 시작한다. 무의식적으로 샐러드를 좋게 먹을 때까지 의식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것부터 먹기 시작한다. 다이어트 전문 도서에 나온 낯선 음식들을 억지로 처음부터 먹을 필요는 없다. 중요한 것은 루틴이 될 때까지 의식적인 훈련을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다. 어느 순간 샐러드를 먹는 게 익숙해졌을 때 무의식적으로 먹을 수 있게 된 야채를 줄이면서 새로운 야채를 추가할 수 있을 것이다. 또는 소스의 양을 조금씩 줄여나갈 수 있을지도 모른다. 더 나아가서 식단 조절에 익숙해지면 다이어트에 꼭 필요한 운동을 하나씩 루틴으로 만들어 볼 수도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내가 적응할 수 있는 여러 루틴들을 내가 찾아야 한다. 루틴이 많아질수록 습관을 만드는 과정에 재미가 붙고 습관이 견고해지면서 마음이 편안해지고 몸도 건강해질 것이다.